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가 얼어 죽어도 신축 아파트 경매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 인천 앞바다가 보이는 송도 더샵 퍼스트 파크 아파트 천삼백일 동 사천오 호 경매 물건 유튜브에 강추합니다. 인천지방법원 이공이사 타경 오삼일공공공호 송도 더샵 퍼스트 파크 아파트 천삼백일 동 사천오 호 경매 물건은 이천십팔 년 일월 삼일 준공된 신축 얼죽신 오션뷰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서 제가 직접 현장조사와 권리 분석 그리고 급매물 실세조사를 모두 마치고 유튜브에 올립니다. 제가 올리는 모든 물건들은 권리 분석을 마친 안전한 경매 물건만 올리기 때문에 입찰 전날 급매물 시세만 확인해서 입찰하시면 되는 아주 양호한 경매 물건들입니다. 아파트 거실에서 잭 니클라우스 골프장과 인천 서해 바다와 인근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인천 송도 더샵 퍼스트 파크 아파트 천삼백일 동 사천오 호 이십구 평형 경매 물건 최초 감정가는 구억 오천만 원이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일 회 유찰된 후 삼십 퍼센트 떨어진 육억 육천오백만 원의 최저 경매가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인천지방법원에서 이 차 경매가 진행됩니다. 이 물건 등기부 등본 권리 분석 결과 말소 기준권리인 하나은행 근저당보다 앞선 권리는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잔금 납부 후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등기부상 모든 권리는 말소되는 아주 안전하고 양호한 경매 물건입니다. 임대차 현황 권리 분석 결과 소유자 손모씨 가족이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선순위 임차 내역은 없으며 외국인 체류자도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만 오늘 현재 관리비가 백만 원 정도 미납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물건과 동일한 이십구 평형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천삼백일 동 삼십일 층이 팔억 팔천오백만 원의 최고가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일 팔 층이 칠억 구천오백만 원 최저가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삼십일 층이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인천지방법원 이공이사 타경 오삼일 공공공호 인천 송도 더샵 퍼스트 파크 아파트 천삼백일 동 사천오 호 경매 물건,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예상 입찰가 등은 민감한 내용이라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경매 물건과 동일한 이십구 평형 네이버 매물 현황 및 케이비 부동산 매매 시세는 천삼백일 동 칠 층이 팔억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천삼백일 동 중간층이 팔억 칠천만 원, 그리고 천삼백일 동 십육 층이 구억 원의 네이버 매물로 나와 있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기준 케이비 부동산 매매 시세는 일반 평균가가 팔억 오천만 원, 전망이 좋은 상위 평균가가 팔억 칠천만 원입니다. 제 홈페이지입니다. 전국 대법원 부동산 경매 물건 무료로 마음껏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좋은 물건 고르시기 바랍니다. 인천 송도 더샵 퍼스트 파크 아파트 천삼백일 동 사천오 호 경매 물건 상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 경매 물건은 아파트 거실에서 잭 니클라우스 골프장과 서해 바다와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는 아파트입니다. 이 물건 주변에는 센트럴파크역과 코스트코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지방법원 이공이사 타경 오삼일 공공공호 인천 송도 더샵 퍼스트 파크 아파트 천삼백일 동 사십 층 사천오 호 경매 물건 입찰 전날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입찰 당일 예상 입찰 인원, 적정 입찰가 등은 대법원 경매 물건 인도 명도 등과 더불어 굉장히 민감한 내용이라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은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